사장님 문 좀 열어주세요. 새벽 1시, 새벽 8시 10분에서 왔단 말이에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꿈나라입니다. 지금 원주 터미널이고요. 5시 44분이에요. 6시 10분 차를 타서 이제 갈 건데, 서울 역삼동에 있는 카드냥에 좀 가려고 해요. 시간이 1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은데, 하필 대회 하는 여는 시간이 10시다 보니까 8시 10분 차를 타고 출발을 하려 합니다. 한번 가시죠. 제가 가는 이유도 역삼 카드냥에 가서 포켓몬 100덱 배틀 이벤트가 있어서 사실 연습 같은 거는 잘 모르고요. <laughs> 그냥 하러 갑니다. 아는 사람들도 보러 가고요. 자, 저는 이제 역삼역에서 2번 출구에서 내렸고요. 저 언덕 좀만 올라가다 오른쪽으로 꺾으면 나온다고 하는데, 아, 힘들어. 지금 시간이 8시 7분이에요. 아, 너무 일찍 왔는데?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대학원 면접 때문에 서울에 온 거 마지막인 이후로 온 적이 없습니다. <laughs> 와, 30분을 헤매서 카드냥에 도착을 했거든요. 보이시면 저긴데, 근데 여기 왠지 뭔가 느낌이 제가 사진에서 본 카드냥 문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후문인가 봐요. 아, 나 또 길이었네. 아유, 와, 진짜 힘들다. 이런 데 있는 줄 몰랐네. 아, 옆에 공사를 하니까 보이질 않는 거야, 건물이. 아, 그래서 다른 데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여기 정문, 카드냥의 정문이 아닌 것 같아. 4층이라는데. 아, 여기 4층. 안에 들어가야 되네. 와, 엄마. 근데 4층 되게, 근데 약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약간 엘리베이터가 좀 모텔 엘리베이터 같아. <laughs> 뭐야, 어떡해. 그래도 왔으니까 다행이다. 어? 먹었어요, 안 먹었어요, 아침?
안 먹었는데요?
아, 안 먹으면 어떡해. 그래요, 대회 끝나고 우리 광탈해서 맛있는 거 먹자.
우리
<laughs> 사줄게요, 내가.
열지 마세요.
아, 안 열려있어.
오빠
근데 9시에 문 안 열고 10시 시작인데.
10시 시작인데 근데 정말 9시에 여는 거 맞긴 맞아요?
저번에 9시에 열어가지고.
아,
10분 후 아버지랑 손잡고 온 트레이너 등장.
왠지 그 주니어에도 상 탔을 것 같아요. 맞죠?
예?
주니어 부분에서도 상 타는 그런.
아니에요.
아, 느낌 아니에요?
이런 데 처음 와봤어요.
아,
근데 너무 참혹한 현실이 주니어는 대회 안 열어줘요.
그냥 취미로 하고 있다 그냥 한번 해보는 거 뿐인데.
취미로 멋있다. 취미로. 사장님, 문 좀 열어주세요. 새벽 1시, 아, 새벽 8시 10분에서 왔단 말이에요. 오케이.
잘 나왔습니다.
오케이, 잘했어요.
이거 근데 유튜버예요?
유튜브, 직업은 유튜버는 아니에요.
아, 근데 유튜버.
5분 뒤 성인 남녀, 청소년 6명이 플레이어가 들어온다.
근데 궁금한 거 있어요. 왜 이렇게 빨리
반지하 쪽도 어제 한번 다녀왔는데 그 반지하 그냥
비싼다.
9시 32분 드디어
쏟아질 수도 있어가지고.
많은 플레이어분들 참가 꿈나라 본선 탈락.